어머, 이 등치들은 뭐야?
어머, 여기 동네 형님들이 다 이렇게 들어오시네.
우리 재훈이 왔어? 아이고, 운동하면 고생하시네, 우리 아들.
든든한 아들이 운동을 해요.
배고파지? 뭐, 좀만 기다려. 엄마가 맛있는 게 해줄게.
운동해요?
네.
무슨 운동?
유도.
아, 유도해요?
그러니까 키가.
저희 초등학교 때부터.
네. 이야, 잘생겼다. 남자답게.
5, 6, 7, 9, 지금 7년 됐어요.
7년째? 네. 상도 탔어요?
저기 보시면.
대박.
웬일이야.
국가대표.
청소년 대표.
최고다.
보통 친구가 아니네.
이야.
자랑할 만해요.
오. 셀프 칭찬.
자신감 넘치네요.
아들이 엄마가 해주는 음식은 다 잘 먹어요?
네.
투정 안 부리고?
네.
아, 우리 아들을 위해서 무슨 음식을 하실지. 저건 한국 음식이잖아요.
네. 아들도 좋아해서.
잠깐만. 아니, 태국 음식점에서 아들을 위해서 한식을 내놓는 거예요?
네.
이건 태국 생선튀김.
네, 생선튀김.
저 맛있어요.
저 아들이 친구 되고 싶어요. 여기서 자주 먹고.
맛있어?
카메라를 의식할 아이들이고.